이거랑 이거.
다윤 윤우 뭐해 지금?
공부.
공부해?
땡.
다윤아 윤우야.
이거랑 이거.
다윤아 윤우야.
네?
다윤아 윤우야.
네.
윤우야. 윤우야.
윤우야.
저거 뭐야?
저거? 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줬나?
그런가? 윤우야 저거 한번 가봐 볼래?
어? 뭐야, 이게 선물이냐? 아무튼 안 되는
아 그거 그거는 윤우 이름이 써있는데 이게 다인이 건가 봐.
아, 이거?
응.
어, 돼. 그래.
어.
어.
한번 열어봐.
윤우야, 여기 선물이 있어. 선물. 산타 할아버지가 줬나? 어잉? 아빠, 여기 뭐가 들어있어.
꺼내 뭐 꺼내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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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잉? 야, 어잉? 이게 뭐지? 아빠, 여기 안에 봐봐.
이게 뭔데?
몰라. 아빠 꺼내줘.
다인이 꺼내봐.
야.
다인이 선물 다인이가 꺼내야지.
으아! 팅이핑 시계. 윤우야, 팅이핑 시계. 우와. 윤우도 똑같은 거야.
윤우는 윤우도 열어보자. 윤우는 뭐가 들었나?
어, 윤, 윤우 색칠 공부.
윤우 한번 열어봐.
어, 우리 집에 거랑 똑같은 거. 우와! 우와! 스파이더맨이다! 우와. 여기 또 있어. 뭐냐? 어디? 뭐? 빰빠바. 우와! 치, 치키다. 우와. 윤우야! 뽀로로 시계! 어. 우와.
어, 선물이 그런 게 들어있었네. 산타 할아버지가 주고 가셨나봐.
어, 여기 한쪽 핀이다. 윤우야, 이거 봐봐. 우와. 뽀로로 시계! 응. 아, 산타 할아버지다. 산타 할아버지? 와, 산타 할아버지가 죽었어.
다인아, 다인아, 산타 할아버지한테 감사합니다 한번 남겨볼까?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윤우도 한번 남겨볼까? 윤우야, 윤우도 한번 남겨볼래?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음.